맛있는 거 사준다며 딸이 데려간 곳을 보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. 어느 날 아침 딸이 오늘 공기 좋은 곳에서 맛있는 거 사준다며 저를 차에 태웠습니다. 오랜만에 딸이 챙겨주는 마음에 기뻤고 차창 밖 풍경을 보며 기대에 부풀었습니다. 하지만 차는 점점 외곽으로 향했고 마침내 도착한 곳은 식당이 아닌 골드 실버타운이라는 간판이 걸린 곳이었습니다. 그 간판을 보는 순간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는 것 같았습니다.
엄마, 죄송해요. 하지만 이제 혼자 지내시기 힘드시잖아요.
딸의 차가운 한마디가 비수처럼 심장에 꽂혔습니다. 그동안 제 통장에서 매달 300만 원씩 빼가던 딸이 이제는 아예 저를 이곳에 가둬두고 남은 재산까지 전부 빼앗으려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저는 눈물을 삼키며 그곳에 들어갔지만 그날 밤 차가운 요양원 침대에 누워 천장을 보며 생각했습니다. 내 피 같은 돈으로 나를 이곳에 버린 딸에게 더 이상 내 인생을 내어줄 수는 없다고. 이건 내 인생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싸움이라고 결심했습니다. 다음 날 아침 저는 요양원 직원에게 중요한 볼일이 있다며 외출했고 곧장 은행으로 향했습니다. 떨리는 손으로 서류에 서명하며 제 모든 계좌와 카드를 정지시켰습니다. 몇 달 뒤 돈이 막히자 딸이 꽃다발을 들고 저를 찾아와 무릎 꿇고 울며 매달렸습니다.
엄마, 내가 잘못했어. 돈이 급해서 그래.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.
저는 그 눈물을 가만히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. 일어나거라. 이 덕에 여기서 친구도 사귀고 배우고 싶던 꽃꽂이도 배우며 내 인생을 찾았으니 오히려 고맙다. 자식에게 버림받았지만 저는 제 돈과 제 남은 인생을 온전히 지켜냈습니다. 제가 죽으면 온전히 제 재산이 딸에게 갈 것인데 뭐가 그리 급하여 한마디 상의도 없이 절 버렸는지 너무나도 속이 상합니다. 그래도 저는 앞으로 저의 인생을 살아갈 것입니다. 저의 제2의 인생을 응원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